네, 반갑습니다. 에스더기도운동의 이용희 대표입니다. 차별금지법 끝까지 막아내고 열방의 빛이 되고 차별금지법으로 무너진 나라들을 가서 다시 일으키고 동성애로부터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거룩한 나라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을 존중하고 성경을 존중하고 교회를 존중하고 차별금지법을 막아서는 거룩한 대통령과 단체장들과 교육감들이 뽑힐지어다.
주여, 주여,
우리 에스더기도운동은 이름 그대로 기도하는 단체인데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월요기도 모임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사회 등등 또 북한을 놓고 기도했는데 2007년도가 매우 뜻깊은 해였습니다. 평양 대부흥 100주년 되는 해이고 또 그해 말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오산리 금식기도원을 전체를 다 빌려서 3일 동안 우리가 단식기도를 했습니다. 단식기도라고 하면 물도 마시지 않고 금식하는 거예요. 전국에서 한 3천여 명의 기도자들이 와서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모여서 금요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그 철야 기도를 한 이유는 한국교회가 금요 철야 기도의 전통을 회복하자. 이것과 함께 저희가 2007년도에 우연한 계기에 차별금지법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았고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인도하심에 따라 이제 그걸 맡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걸 하면서 깨달은 것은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이 정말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분명하게 말하고 필요하면 글로 쓰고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민주주의 사회는 표결로 결정된다. 침묵하는 다수는 카운트되지 않는다. 2010년 영국에서 평등법이 통과될 때 가장 앞장서서 막았던 안드레아 윌리엄스 변호사님이 한국에 처음으로 나오셨을 때 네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로는 한국교회만큼은 차별금지법을 꼭 막아서 통과된 다음에 몰락하고 짓밟히는 유럽교회의 소망이 되달라. 두 번째로는 유능하고 충성된 일꾼은 선교사로 내보내지 말고 한국교회에 남아서 차별금지법을 끝까지 막도록 해야 된다. 교회가 몰락하면 교인들 다 떠나고 전 세계로 파송한 27,000명의 선교사들 다시 다 한국으로 소환해야 된다. 옛날에는 영국에서 너희들한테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이제는 너희가 우리한테 선교사를 보내달라. 마지막으로 한 말씀이 평등법 막다가 1억 5천만 원이라고 하는 벌금을 부과받았다. 선진국에서부터 전 세계로 몰려가고 있는 동성애 물결을 막아서는 우리가 거룩의 방파제가 돼야 되겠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언젠간 통과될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도 통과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 위에 서서 나가면 또 말세라 할 수 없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말세적 패배주의는 떠나가라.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으면 항상 이기고 끝까지 이기는 겁니다. 환난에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교회의 진리를 지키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좌우가 있는 게 아니고 지방색이 있는 거 아니고 함께 우리는 정말 예수파가 돼서 성경파가 돼서 연합해서 막아야 되겠다. 더 귀한 연합으로, 더 확실한 연합으로, 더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 연합해서 끝까지 막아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겸손하게 헌신하고 나아가야 돼 이 일을 이루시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차별금지법이 우리 성경의 진리를 있는 그대로 우리가 믿고 전할 수 있는 이런 신앙의 자유를 제한하고 양심의 자유를 억압하고 표현의 자유를 법으로 묶기 때문에 저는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합니다.